국내 연구진이 해마다 발생하는 봄철 저온 피해를 예방하는 기술을 개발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특정 자재를 전용 용기에 넣고 태워서 주변 온도를 높게 유지하는 연소법의 일종인데요. 지난해 시범 참여한 농가의 과수는 언피해를 전혀 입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남수지 기자입니다.
최근 5년간 해마다 발생하고 있는 봄철 이상 저온 현상. 지난해에는 농작물 저온 피해 면적의 80% 이상이 과수였고 과수 피해 면적 가운데서도 배, 사과 면적이 79.2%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농촌진흥청에서 자체 개발한 연소법을 시범적으로 배 재배 농가 5곳에 적용해본 결과 연소법을 적용한 농가의 배꽃에서는 피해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배와 사과 개화기에 두 번이나 최저기온이 영하 3도에서 영하 5도까지 내려갔지만 모두 정상적으로 열매를 맺은 겁니다. 이 당시 연소법을 적용하지 않았던 곳은 꽃 씨방의 고사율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작가들이 많이 안 됐거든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잘 됐었어요. 사람들도 많이 와보고 그랬거든요. 한번 붙여놔면은 오래 가고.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새로운 연소법인 연소 하우징과 연소 용기 두 가지입니다. 기존에는 농가에서 과실 봉지나 왕겨, 폐타이어 등을 태우는 기술을 썼지만 이는 폐기물 관리법에 저촉되고 화재의 위험이 컸습니다. 이에 농진청은 지난 2019년 메탄올 젤, 목탄, 액체 파라핀 등 3종의 자재로 불을 피우는 연소 하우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배치된 연료를 넣고 태우면 저어주는 작업을 하지 않아도 한 번에 타는 기술입니다. 다만 연소 하우징은 사각형 금속 용기를 사용해 보관이 용이하지 않았고 재활용이 불가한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에는 연소 용기를 개발했습니다. 연소 하우징 자재를 넣은 금속 용기에 등유를 넣고 연소하는 용기입니다. 용기는 보관이 용이해 재활용할 수도 있고 발화 높이를 기존 15cm에서 20cm로 높여 화재 위험도 줄였습니다. 바깥 온도도 2도 정도 높게 유지할 수 있어 저온 현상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연소 용기 같은 경우는 연료만 집어넣고 다시 활용할 수 있게끔 연소 하우징이라는 것은 일반 깡통 안에 세 가지 연소물을 안정적으로 일정한 연소 반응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징입니다.
농진청은 개발한 연소법을 활용하려는 농가는 화재 예방을 위해 반드시 연소자재를 연소 용기에 넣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3월 말까지 과수원 곳곳에 연소자재를 넣은 연소 용기를 배치하라고 조언했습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